바이러스를 걸리게 하는 와이파이 공유기가 있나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바이러스를 걸리게 하는 와이파이 공유기가 뭐 특별히 있는 게 아니고요. 와이파이 공유기는 보통 바이러스 감염, 그 얘기가 아니죠. 와이파이 공유기는 비밀번호를 걸어 놓는다는 거 혹시 알고 계시나요? 192.168.0.1이 저의 공유기의 주소예요. 이거는 내부 주소라서, 그 내부 인터넷망의 주소라서 여기는 그 각 가정마다 보통은 이 내부 공유기의 주소를 이걸로 사용을 할 거예요. 근데 지금 보면은 이 비밀번호하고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입력하는 곳이 나와 있죠. 됐네요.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 내부에 내 공유기의 설정 상태나 이런 것들이 보여지게 되는데, 이 공유기라는 거는 보죠. 공유기는 인터넷이 각 가정으로 들어오면, 인터넷선이 각 가정으로 들어오면은 그 인터넷선을 가지고 여러 대의 기기가 인터넷을 사용해 줄 수 있도록 분배를 해주는 그런 기기죠. 공유를 해주는 기계죠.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선이 맨 처음에 공유기로 연결이 될 거예요. 요새는 물론 그 IPTV 같은 것들을 보면 셋탑박스에 연결이 된 다음에 공유기로 연결이 되는 경우가 있지만, 셋탑박스가 공유기 기능을 하는 기능도 있고, 그게 아니라면은 공유기에 연결을 했다가 공유기에서 분배가 된 다음에 셋탑박스로 들어가는 그런 그 연결 경로를 가지고 있기도 해요. 그래서 일단은 인터넷선이 뭐 SK나 LG나 뭐 다른 인터넷 사업자가 운영하는 인터넷선이 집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제일 먼저 아니면은 중간 관계에 반드시 거쳐야 되는 게 요새는 공유기죠. 그런데 공유기는 보통 그 예전에는 와이파이를 사용을 안 할 때는 직접적으로 공유기에 인터넷 선, 랜선을 연결한 기계만 인터넷이 됐었는데, 요새는 무선이나 이런 걸로 해가지고 그 비밀번호만 입력하거나 아니면 비밀번호를 입력을 안 해도 연결이 되게 만들 수 있죠. 그런데 그래서 이제 바이러스 제작자들이 좀 생각을 한 게, 보통 스마트폰이나 이런 거 말고 컴퓨터를 사용할 때 컴퓨터는 인터넷을 하려면은 공유기하고 바로 선으로 연결되어 있거나 아니면은 와이파이로 연결이 되어 있죠. 거기다가 취약점이나 이런 바이러스, 뭐 스마트폰은 바이러스가 감염이 되는 경우는 거의 없고, 스마트폰은 보통 트로이의 형태로 바이러스 앱이나 악성 앱이 들어오게 되는데, 컴퓨터는 바이러스나 뭐 웜바이러스나 트로이 목마나 아니면 여러 가지의 악성 코드들이 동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컴퓨터를 통해서 공유기까지 좀 문제를 일으키는 그런 경우, 그런 바이러스를 만들어냈었어요. 그래서 공유기를 바이러스 걸리게 하면, 어떻게 하냐면은 공유기에서 뭐 이상한 작업을 하게 하는 게 아니라 한국 사람이 많이 가는 네이버나 다음 같은 주소를 교란을 해놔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네이버를 들어가고 싶으면 네이버.com으로 입력하고 가죠. 네이버.com을 입력하면 네이버가 나오죠. 그런데 이 네이버.com을 입력하면은 이 네이버로 가게 되지만 이 내부에서는 내가 네이버.com을 입력하면은 여기서 내가 주소창에 네이버.com을 입력하면 DNS라는 서버에 접속해서 네이버.com의 실제 주소를 찾아보게 돼요. 네이버.com의 주소를 찾아보게 되는데 네이버.com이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네이버.com을 찾아보면 네이버.com의 주소는 21089-16088로 되어 있네요. 여기서 같은 걸 입력하고 들어가면 네이버.com으로 연결이 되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네이버의 주소는 이거예요. 210.89.168.88. 이게 실질적으로 네이버가 있는 실제 주소예요. 실제 주소인데 사람들이 이 숫자를 외우거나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왜냐하면은 네이버 사이트만 있는 게 아니라 네이버나 다음이나 뭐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이나 이런 네 자리 숫자의 IP 주소라는 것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를 그런 주소마다 다 외우고 다니기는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이런 것을 문자로 바꿔서 외우기 쉽거나 알기 쉽게 만들어 놓은 것이 이런 그 글자하고 이 숫자 주소를 1대1로 매칭해서 내가 네이버.com을 넣으면은 이 DNS라는 서비스에서 이 숫자 주소를 기억하고 있어서 이거를 자동으로 DNS에서 바꿔줘서 이쪽으로 접속을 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공유기가 바이러스 해킹당한 경우 네이버.com에 접속하려고 할 때 진짜 네이버 주소 여기로 연결해 주지 않고 DNS를 교란해서 네이버와 비슷하게 만들어 놓은 가짜 네이버로 연결이 되게 만듦. 이렇게 했어요. 이 실질적으로 이 숫자 주소, 진짜 주소하고 이 문자 입력하고 매치시켜주는 1대1로 매치시켜주는 DNS라는 domain naming server의 그런 기능을 교란시켜서 실제 주소로 연결해주지 않고 네이버와 비슷하게 만들어 놓은 가짜 네이버로 연결이 되게 만들어서 가짜 네이버 주소로 연결을 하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네이버의 이 그림은 거의 비슷하게 만들어 놓은 거죠. 검색은 안 돼요. 그런데 있으면은 검색은 안 되는데 이런 광고나 이런 그 움직임들이나 이런 것들은 다 똑같이 만들어 놓고 로그인하는 화면까지 똑같이 만들어 놔요. 그러면은 내가 거기다가 아이디나 비밀번호를 넣고 네이버를 로그인을 하겠죠. 네이버를 로그인하게 되면은 이 가짜 서버에 내가 로그인한 정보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입력한 게 저장이 되겠죠. 그러면은 그 사람들은 이 저장해 놓은 네이버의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가지고 뭔가 어디다 사용을 하겠죠. 스팸 메일을 보낸다던가 아니면은 뭐 사기에 사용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요새는 그게 문제죠. 가짜 댓글 다는 거. 댓글 작업하는 게 요새 굉장히 이슈죠. 그래서 이렇게 유출당한 네이버 아이디 가지고 그런 댓글 작업에 사용을 한다던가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만약에 이 네이버에 접속했을 때 APK 파일을 자동으로 다운로드 되도록 만들어 둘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스마트폰으로 이 공유기에 접속해서 네이버.com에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서 APK 파일이 하나 스마트폰에 받아지는 거예요. 스마트폰에 받아지면서 네이버 그 화면에다가 지금 스마트폰에 받아진 파일을 실행해 주세요. 보안을 위해서 설치를 해 주십시오. 실행을 해 주십시오. 이렇게 안내를 나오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은 스마트폰에 이 유튜브에 나온 것처럼 이 다른 앱하고 이름하고 아이콘을 비슷하게 만들어 놓은 이 가짜 해킹용 앱이 다운로드돼서 설치되게 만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뭐 스마트폰을 강제로 조작을 한다든지 아까 말씀드렸던 뭐 돈을 입금받기 위해서 뭐 사진을 계속 찍게 한다던가 아니면 녹음을 계속 한다던가 그런 작업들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공유기의 제일 중요한 부분은 어떤 거냐 하면은 그 공유기의 비밀번호하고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설정해 두는 게 제일 중요해요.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설정해 두고 그거를 무선 연결할 때도 그 비밀번호를 꼭 설정해 가지고 비밀번호도 숫자로 된 간단한 비밀번호 말고 문자와 조금 섞어주거나, 그래서 예전에 이런 SK나 LG 같은 공유기 사용할 때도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보통 기사분들이 설정을 해줄 때 그 집에서 사용하기 편하도록 비밀번호를 설정을 안 하는 거죠. 비밀번호를 설정 안 하고 와이파이에 접속할 때도 비밀번호를 설정 안 하고 그렇게 만들어 주다 보니까 바이러스 제작자들이 비밀번호가 없는 공유기에다가 바이러스를 설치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나 봐요. 그래서 바이러스를 설치해서 지금 아까 안내드렸던 DNS 교란 작업 이런 것들, 아니면은 악성 애플리케이션을 설치되게 하는 작업, 이런 일들을 일어나게 했던 거죠. 그렇다 보니까 요새는 그 기사분들이 공유기 설치해주고 작업하실 때 보통은 10자리 정도 숫자나 아니면 10자리 정도의 숫자에다가 영문자가 섞인 그런 비밀번호를 꼭 설정해서 사용하도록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바이러스를 걸리게 하는 공유기가 있는 게 아니고 공유기를 보안을 신경 쓰지 않고 비밀번호를 설정하지 않고 사용하다 보면은 컴퓨터를 통해서건 스마트폰을 통해서건 바이러스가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타고 공유기까지 들어갈 수가 있다. 그래서 공유기에 바이러스가 들어간다면 공유기가 DNS라는 그런 그 인터넷 연결의 중간 경로를 교란해서 내가 네이버를 들어가려고 할 때 가짜 네이버 사이트에 접속을 시키고 다음을 들어가려고 할 때 가짜 다음 사이트에다가 접속을 시켜서 뭐 나의 계정 정보를 유출시키거나 아니면은 가짜 APK 파일, 뭐 크롬이나 아니면 보안 프로그램 등의 APK 파일이라고 속여서 가짜 APK 파일을 스마트폰에 설치하게 만든 다음에 그걸로 바이러스 동작에 이용하게 하거나 해킹을 하거나 할 수 있다. 그런 거죠.
공유기가 느리면 바이러스가 아니라 공유기가 좀 안 좋은 거겠죠. 이거는 좀 몇 가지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일단은 첫 번째로 해보셔야 될 거는 뭐냐면은 공유기가 느린지 판별을 해봐야 돼요. 공유기 느린지 판별을 해볼 때 어떻게 해봐야 되냐면은 공유기로 들어가는 인터넷 원래 선을 컴퓨터에 바로 연결해 보는 거죠. 속도 체크해봐요. 그 다음에 다시 공유기에 연결해서 컴퓨터에서 속도 체크를 해보죠. 만약에 공유기로 들어가는 원래 인터넷선을 컴퓨터에 바로 연결해서 체크를 했을 때 100메가바이트 속도가 나왔다. 그런데 다시 공유기에 원래 선을 연결하고 컴퓨터로 속도 체크를 했을 때 여기서 뭐 99메가바이트, 100메, 뭐 90메가바이트 이 정도라면은 뭐 공유기에 따라서 정상적이라도 이 정도 속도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만약에 뭐 50메가바이트나 뭐 40메가바이트나 뭐 이렇게 나온다면 공유기 때문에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거죠. 근데 공유기가 바이러스가 걸렸다고 해서 속도가 그렇게 많이 느려지진 않아요. 공유기 바이러스로 속도가 많이 느려지지는 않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거는 공유기가 DNS라는 그런 인터넷 연결 주소를 교란을 해놔서 느려진다고 하는데, 느려지는 게 아니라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는 그 공유기에서 조작을 하는 그 네이버나 다음이나 이런 사이트에 들어갔을 때, 그러니까 가짜 사이트에 들어갔을 때 문제가 발생하거나 할 수 있는 거지, 그 걔네가 관여하지 않는 다른 사이트에 접속해서 뭐 전송을 받거나 화면을 보거나 하는 거는 속도에는 별 지장이 없어요. 그거는 아니니까 공유기가 느리시다면은 일단은 이 제가 말씀드린 이 방법을 한번 먼저 해보세요. 공유기로 들어가는 인터넷선을 인터넷 원래 선을 컴퓨터에다 꼽아서 속도 체크를 한 다음에 다시 이제 공유기에 원래 선을 꼽고 공유기에다 컴퓨터를 연결해서 속도 체크를 해보시면은, 그러면은 속도가 느린지 빠른지 알 수 있을 거고, 만약에 공유기에다가 여러 대를 연결해 놓은 상태라면은, 만약에 스마트폰 두 대, 컴퓨터 한 대 이렇게 연결해 놨다. 그럴 때 세 개의 기기에서 모두 다운로드를 하면은 속도가 느릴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그렇게 연결만 해놓은 상태에서 다운로드는 컴퓨터만 자료를 다운로드를 한다. 그렇다면은 90메가나 100메가 정도의 속도가 컴퓨터에서 나와줘야지 공유기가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는 거예요. 만약 공유기에서 뭔가 설정을 변경해 놔서 그 접속되어 있는 기기의 인터넷 속도를 제한해 놓지 않았다면. 그렇죠. 노트북이 컴퓨터죠. 노트북도 그렇고 스마트폰에서 체크를 해봐도 돼요. 스마트폰에 체크를 해볼 수 없겠네요. 스마트폰에 체크하려면은 랜선을 스마트폰에 바로 꼽는 기기 장치가 필요해요. 그거를 하면은 측정이 가능한데, 그거는 구입을 하셔야 되니까 노트북에다가 랜선을 바로 꽂으실 수 있으시다면 그 가정으로 들어온 인터넷 원래 선을 컴퓨터에다 꼽아서 인터넷 속도 체크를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공유기에다가 다시 연결하고 공유기하고 이제 노트북을 연결해서 한번 속도 체크를 해보세요. 그렇게 해보면은 좀 차이가 있겠죠. 차이가 분명히 있어요. 차이가 분명히 있는데 그게 얼마나 속도 저하 없이 동작을 하느냐, 그게 중요한 거죠. 노트북에 랜카드가 아니고 랜선을 꼽는 이 RJ45 단자가 있다면, 그렇다면 노트북으로 체크를 해보실 수 있는 거고, 또 요새 노트북은 기가비트급, 그러니까 1기가바이트급의 무선 랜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그거는 테스트가 안 되겠네요. 그래도 어차피 들어오는 원래 인터넷선을 노트북에다 직접 연결해서 직결한 다음에 인터넷 속도를 재봐야 하는 거기 때문에 노트북에 RJ45 랜 단자가 있거나 한 경우에, 아니면은 USB로 되어 있는 랜 동글이 있거나 그런 경우에 한번 이 말씀드렸던 그 공유기 테스트를 해볼 수 있겠네요. 일단 노트북에 랜 선이 연결되는 RJ45 단자가 있다면, 그렇다면 가능합니다. 노트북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RJ45 단자가 예전에 전화 연결하는 선 같이 생겼죠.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생겨서 직사각형 위쪽에 걸쇠가 걸리도록, 걸쇠가 걸려서 이렇게 눌러서 뺄 수 있도록 한 게 RJ45 단자인데, 이게 노트북에 이게 있다면은 노트북으로 테스트를 해볼 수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공유기 테스트를.
제가 컴퓨터로 무료게임을 깔았는데 계속 광고가 뜨고 컴퓨터가 느려졌어요. 바이러스인가요? 컴퓨터로 무료게임을 깔으셨다? 광고가 나온다. 일단은 바이러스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둘 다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둘 다 있다는 거는 바이러스 말고 광고용 악성 프로그램이 있을 수 있는 거죠. 무료로 게임을 받으셨, 아까 처음에 여쭤보셨을 때 그 바이러스가 들어오는 경로 처음에 물어보셨었나요? 바이러스 광고 같은 게 많이 뜨는 거, 어디서 많이 뜨는지 물어보셨었죠. 그때 무료로 자료를 다운로드 받는 사이트에서 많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그게 그 악성 광고가 거기 많이 나오기도 하지만 악성 광고뿐만이 아니라 바이러스도 그런 사이트에 많아요. 바이러스도 많고 광고용 악성 프로그램도 많이 있어요. 컴퓨터에서 나오는 광고용 악성 프로그램도. 그런데 보통 바이러스가 있을 때는 광고가 안 나와요. 바이러스가 있을 때는 광고는 안 나오는데 광고가 나오신다는 거 보니까 광고용 악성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어 계신 거네요. 광고용 악성 프로그램은 게임이 설치될 때 설치되지는 않았을 거고요. 게임을 다운로드 받을 때 아마 뭐 다운로드 매니저나 이런 게 같이 설치되면서 광고용 악성 프로그램이 들어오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 광고용 악성 프로그램이나 다운로드 매니저만 제거하면 광고나 광고 나오는 거는 없어질 거예요. 그런데 그 무료로 게임을 받으셔서 설치하셨을 때 받는 거는 이제 광고용 악성 프로그램이 같이 들어오는 거고 설치를 할 때는 바이러스가 같이 설치됐을 가능성이 있어요. 바이러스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바이러스가 있다고 해서 광고가 나오진 않거든요. 그런데 뭔가 시스템을 이상하게 만들거나 정보를 유출하거나 하겠죠. 만약에 그 다운받으신 게임이 뭐 스팀이나 이런 계정에 접속해야 되는 그런 게임이라면 계정 정보나 유출될 수 있거나 그럴 가능성은 있죠. 예, 그 쇼핑에 인기가 많은 화장품이나 옷 같은 거가 보통 광고용 악성 프로그램들이 좀 많이 하는 일이에요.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일이. 그래서 보통 한두 가지가 아니고 많은 경우에는 막 네 가지, 다섯 가지가 같이 한꺼번에 설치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광고용 악성 프로그램들이 방금 말씀드렸듯이 네 가지, 다섯 가지가 한꺼번에 같이 설치가 되기 때문에 컴퓨터에 그런 네 가지, 다섯 가지 프로그램들이 같이 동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중앙처리 장치나 이런 컴퓨터의 성능은 그대로인데 프로그램이 네 가지, 다섯 가지가 한꺼번에 같이 실행되고 있으니까 당연히 컴퓨터 속도가 느려지겠죠. 컴퓨터 속도가 느려지고 광고는 계속 나오고 10분에 한 번씩, 1시간에 한 번씩 계속 나오고 계속 귀찮아지고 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 그런 경우는 광고용 악성 프로그램만 삭제를 해주면, 삭제해주고 동작을 안 하게 해주면 속도는 정상적으로 다시 돌아올 거예요. 그리고 게임은 뭐 바이러스가 감염이 됐을 수도 있는데 아닐 수도 있고요. 그런 광고용 악성 프로그램하고는 좀 별개의 문제이기 때문에 게임에는 바이러스가 없다면 게임 자체는 별 문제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게임은 그대로 실행을 하면서 광고용 악성 프로그램만 지우면 뭐 속도나 이런 부분이 해결이 되는 거죠. 제가 예전에 원격 점검 업체에서 진행을 했던 것들이 보통 이런 광고용 악성 프로그램들을 제거해 드리는 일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경험이 많이 있죠. 보통 중요한 거는 그 광고용 악성 프로그램을 찾아서 삭제를 해야 돼요. 광고용 악성 프로그램을 찾아서 삭제를 하는 거는 그 컴퓨터에 프로그램 추가 제거, 프로그램 추가 제거가 어디 있나요, 요새는? 어디 있지? 앱 및 기능, 앱 및 기능인가 보네요. 앱 및 기능에, 앱 및 기능. 여기서 여기 설치되어 있는 프로그램들이 나오잖아요. 이 설치된 프로그램 중에서 그 악성 프로그램을 찾아야 돼요. 악성 프로그램을 찾아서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 악성 프로그램이 어떤 건지 찾기가 어려울 거고 좀 숨겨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숨겨둔 경우도, 이건 뭐지? 설치 안 한 건데 왜 있지?
예, 이렇게 찾아가지고 삭제를 해주면 그러면은 컴퓨터 속도가 좋아지겠죠. 근데 이거를 직접적으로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악성 프로그램이 많이 생긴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광고용 악성 프로그램이 많으면 많을수록 컴퓨터 속도가 좀 더 느려질 거거든요. 그렇게 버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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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점에 가져가거나 아니면 방문 점검을 받죠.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컴퓨터를 포맷하자 그러죠. 컴퓨터를 포맷하면 보통 비용이 지금 2년 전인가 3년 전까지는 3만 원에서 5만 원 정도 됐거든요. 5만 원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요새는 더 올랐을 수 있겠죠. 컴퓨터 포맷하는 시간도 있고 하니까, 시간도 있고 시간이 또 1, 20분 걸리는 게 아니라 몇 시간씩 걸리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인건비도 들어갈 거기 때문에 적어도 5만 원에서 7만 원에서 많게 되면 11만 원, 뭐 20만 원 이렇게 가는 것도 보기는 했는데 백업 비용에 따라서. 그래서 포맷을 하자고 할 거고, 일단은 포맷을 해서 윈도우를 재설치하면은 또 깔끔한 상태로 돌아오기는 하겠죠. 그런데 비용이나 시간이 좀 아깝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원격 점검을 해주는 서비스 업체에 보통 의뢰를 하면은 그런 프로그램만, 악성 프로그램만 판별해서 삭제를 해주거나 해요. 원격으로는 포맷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되도록 시스템을 그대로 놔두면서 시스템은 건드리지 않으면서 그런 악성 프로그램들만 찾아서 제거를 해드리는 일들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뭐 포맷을 생각하고 계신 게 아니라면은 원격 점검을 한번 받아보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원격 점검을 받아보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 만약에 시간만 괜찮으시다면은 제가 원격 점검을 해드릴 수도 있어요. 그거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원격으로 연결해서 악성 프로그램을 한번 찾아서 정리를 해드릴 수 있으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일단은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은 광고용 악성 프로그램을 삭제하는 거고, 그걸 직접 할 수 있고, 아니면 수리점에 포맷을 하던가 아니면 업체의 원격 점검을 받아보시면 된다. 이렇게 안내를 해드릴 수가 있겠네요. 가만히 놔두면 해결되는 경우는 없어요. 가만히 놔두면 해결되는 경우도 없고, 컴퓨터용 바이러스 백신에서는 그런 광고용 프로그램들은 바이러스로 잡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바이러스 백신으로 체크가 되지도 않을 거예요. 진짜 광고용 악성 프로그램이 바이러스 기능을 가지고 있다면, 그렇다면 백신에서 체크를 해서 삭제하는 경우가 있긴 한데, 근데 광고용 프로그램까지는 제거하지는 않더라고요. 요새는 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포맷을 하거나 악성 프로그램을 직접 제거하거나 아니면 원격 점검 같은 전문가를 통한 점검 서비스를 받아보셔야지 해결이 될 거예요. 예, 수리기사를 일단은 바이러스 검사는 꼭 한번 하시고요. V3나 알약이나 뭐 이런 걸로 컴퓨터 바이러스 검사는 한번 꼭 하시고요. 악성 프로그램은 광고용 악성 프로그램은 제거를 해야지, 그 제거 안 하면은 그 다른 광고용 악성 프로그램을 걔네가 계속 가져다가 설치하는 경우 있기 때문에 광고용 악성 프로그램도 빠르게 제거를 하거나 동작을 못하게 만들 필요는 있어요. 음, 그렇게 한번 빠르게 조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